지난 14일 과천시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제32회 정보문화의 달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조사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주관하였습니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행사는 1988년부터
사랑 중심의 5G 포용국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라고 하는 주제로 행사가 진행되었고 정보문화 유공자에 대한 대통령 포상이 있었습니다.
건전한 정보문화 확산에 기여하셔서 우리나라가 ICT 선도국가로 발전하는 데 공헌해 주신 정보문화 유공자 여러분들께도 축하의 말씀과 더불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31년 전 전화만 주로 사용하던 시절에 산업화에는 우리가 뒤처졌지만은 정보화만큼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자라고 하는 각오로 오늘 이 정보문화의 달을 지정했습니다.
이 자리는 그동안 디지털 역기능 대응과 건전한 정보문화 조성에 이바지해 주신 정보문화 유공 수상자들과 기쁨을 함께하고 누구나 주인공이 되는 디지털 포용국가 실현을 위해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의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주 큰 자, 그리고 백색 꽃다발이.
귀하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수여합니다. 근정 포장 2019년 6월 14일 대통령 문재인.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근정 포장 그리고 꽃다발이.
비가 와도 걱정이고 너무나 해가 쨍쨍 내리쬐도 걱정인데 오늘은 정말 하늘이 도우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자, 마주보고 전달.
네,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뭐라고 써 있나요?
5G 포용 국가 함께 만들겠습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활용 능력이 33.2%, 온라인에서 타인을 존중하고 자신을 보호하는 윤리의식이 63.7%, 그리고
와, 제일 많네. 고등학생들하고 축구 대결하는데 여학생한테 골 먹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진짜 막으려고 노력했거든요.
아, 예. 네.
예.
결국은 배려를 실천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모두이고요. 그래서 디지털 포용국가에서는 우리가 주인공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특히 각 지역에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에 너무 몰입돼서 부모님들께 걱정 많이 끼쳐드리는 우리 학생들을 상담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의 그 1대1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 얘기를 들어주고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부족하고 어렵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5월 28일 세종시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 2019년 고령층 ICT 사회참여활동 사업 발대식과 역량 강화 교육이 있었습니다. 교육 내용은 성희롱 예방교육, 금융사기 예방교육, 허위정보 판별교육, 고령층 ICT 사회참여활동 사업 소개, 무료 툴을 활용한 동영상 편집 교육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전국 각 지역 기관의 강사 그리고 재능기부하시는 강사가 모인 이번 교육은 전국에서 활동하시는 모든 분을 세종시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 오시게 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미 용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짜뉴스라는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서 쓰지 않더라도 기존에 있는 오보, 왜곡 보도 이런 식으로 충분히 지칭해서 부를 수 있고요. 이거는 지난달 강원도 고성 화재가 크게 벌어졌잖아요. 산불이 막 벌어지고 난 다음에 페이스북에 이렇게 유포가 돼요. 강원도 화재 현장의 어느 소방관의 손, 당신에게 진심으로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한국의 되게 오피니언 리더라고 불리는 분들도 이거를 막 공유를 해요. 아, 되게 이렇게 손에 물집이 잡히도록 이렇게 헌신하신 소방관님들 존경합니다 라고 했는데 불이 되게 크게 났어요. 그래서 그때도 소방관이 헌신을 해서 이런 사진을 이렇게 누가 남겨서 이렇게 물집 박힌 사진을 딱 들고 중국의 이제 인민일보겠죠? 중국의 언론이 보도를 해서 카드뉴스로 인터넷에 올린 거였어요. 근데 이게 2019년 강원도 고성의 소방관의 손으로 둔갑이 되는 거죠.
저희 55세 이상 어르신분들이 3명에서 10명 팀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충남에서 2개 기관, 전북 2개 기관, 전남 2개, 그리고 울산 2개, 부산 3개, 경남 5개 기관에서 지금 선정되었습니다. 없이 그냥 기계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주문하는 그런 거를 저희가 무인 단말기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저희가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기관 담당자분들께서 대신해서 작성해 주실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교육 실적 관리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제 교육 실적 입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프리미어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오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어디 가셔서 또 다른 동영상 교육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편집하고 있는 지점이고요. 이걸 갖다가 지금 이 상태에서 어쨌든 스페이스바를 눌러보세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재생이 돼요. 대충 이 정도 위치를 내가 마우스를 이만큼 끌고 가서 여기서부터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또 보실 수도 있고, 처음부터 스페이스바만 눌러서 하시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싶은 장면의 첫 부분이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쭉 가시다가 일단 요걸 선택을 해 놓으셔야 돼요. 요거를 갖다가 편하긴 해요. 컨트롤 B가 이렇게 한번 분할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냥 이게 지금 맞긴 했는데 아마 선생님들께서 편집을 하시다 보면 맞춰서 길이를 맞춰서 편집을 하셔야 돼요. 예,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